안녕하세요. 수학놀이터 강지영입니다. 쎈수학 191페이지 1311번 볼게요. 드디어 마지막 페이지예요. 다 끝났네요. 이제 고생 많으셨어요. 한번 볼게요. A에 2, 3을 해줬더니 1, 0이 나오고 A 제곱에다가 2, 3을 해줬더니 2에 마이너스 3이 나왔대요. 그런데 A의 제곱에 2, 3은 사실 A 제곱은 A를 두 번 쓰는 거잖아요. 요렇게 적을 수 있죠. 근데 요게 뭐라고 했어요? 1, 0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다시 적을 수 있어요. 얘는 A의 1, 0이 결과적으로 2 마이너스 3이 나온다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요 두 가지 조건을 이제 찾아낸 거예요. 요걸 가지고 요걸 풀으라는 거예요. A에다가 뭘 해야지 마이너스 5, 9가 나오냐. 이 값들을 좀 이리저리 뭐라고 해야 되지? 이리저리 약간 조절을 해서 그래서 마이너스 5, 9가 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는 small a배를 하고 여기에다가는 small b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요 값이 a배를 해주면 요렇게 되고 여기다가는 b배를 해주면 요렇게 되는데 요걸 계산한 값이 마이너스 5, 9가 되는 값을 찾아보자는 거예요. 찾아볼게요. 요 계산하면 a 0 더하기 2b 마이너스 3b는 a 플러스 2b 마이너스 3b죠. 요게 마이너스 5에 9가 되는 상황이죠. 요거 연립 1차 방정식 풀면 되죠. 요거는 마이너스 5고 마이너스 3b가 9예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마이너스 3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요게 마이너스 5니까 a는 1이 되겠네요. A와 b를 구했어요. 아, 이 말은 여기다가는 1배 해주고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3배 해주면 되는구나. 즉 a에다가 1배 해주면 요건 그대로, 여기다가 마이너스 3배 해주면 여기 1, 0에다 마이너스 3배 해주면 마이너스 3, 0 요렇게 해주면 이 값이 나오는구나. 마이너스 5, 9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는 a배 해줬고 small a배 해줬고 여기다 small b배 해줬는데 a가 1이었고 small b가 마이너스 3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여기다가 여기는 1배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 여긴 마이너스 3배를 해주는 거야. 그 과정이 뒤에 있는 건 계산한 거야. 이제 앞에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뭐야? A에다가 A 그대로 두고 요거 더해주면 그대로 끝나요. 더해주면 얼마? 2하고 마이너스 3 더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1. 3하고 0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3. 요게 마이너스 5에 9가 나온다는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x, y는 뭐가 되죠? x는 마이너스 1이 되고 y는 3이 되겠죠. 뭘 구하래요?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래요. 답은 2. 다음 1312번 볼게요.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키는 영행렬이 아닌 모든 2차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 b의 세제곱 더하기 2ba 세제곱과 같은 행렬을 찾으래요. 이걸 계산하라는 거네요. 한번 볼게요. AB와 BA가 같고 그 다음에 2-b의 제곱이 2-b래요. 요게 이제 좀 계산해 볼 만하죠. 2-b의 제곱을 계산해 볼게요. 요거 계산하면 2 제곱이죠. 마이너스 2b 플러스 b의 제곱이네. 근데 요게 2-b래요. 그럼 얘를 b를 둘로 나눠 볼게요. 그럼 얘는 2-b 마이너스 b라고 적을 수 있죠. 요렇게 적을 수 있지.
사실 이거 넘겨갖고 계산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넘겨도 돼. 근데 내가 지금 그냥 이렇게 바로 눈에 보여서 이렇게 해서 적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b제곱이 0이라서 b제곱은 b예요. 요렇게 내가 지금 이거 둘로 나눴지만 요거 그렇게 안 하고 2 없애고 요 b제곱은 넘어가서 이항하고 이렇게 해도 b제곱은 b야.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하는 거야. <laughs> 자, b제곱은 b, b제곱은 b인 걸 구했어. 그럼 b의, 우리가 알아야 될 거 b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b의 세제곱은 b의 제곱에다 b를 <coughs> 곱하는 거죠. b제곱이 뭐예요? b였죠. 그럼 다시 b, b가 돼서 b제곱이 또 됐네. 근데 b제곱은 뭐랬지? b. 아, b 세제곱은 b구나 라는 거 이제 찾아냈어요. 그럼 BA 세제곱도 있어야 되겠네. 자, BA 세제곱도 구하고 싶은데 BA의 세제곱은 BA, A, A, A가 세 번 적힌 거죠. 근데 BA는 뭐랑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AB랑 같다고 했어요. 그럼 다시 적을 수 있겠지. 요렇게 요렇게 다시 적었어. 왜? 요걸 간단히 했잖아. AB가 마이너스 B라고. 마이너스 B에 AA 요렇게 된 상황이죠. 근데 요 BA는 또 뭐와 같아요? AB와 같죠. 요렇게 적을 수 있지. 근데 AB는 뭐랬어? 또 마이너스 B랬죠. 요렇게 된 상황이네요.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A가 됐어. 근데 BA는 항상 또 뭐랑 같댔지? AB랑 같댔어. 그럼 AB는 또 뭐랬죠? 마이너스 B랬어요. 아, BA 세제곱이 마이너스 B구나 라는 걸 안 거예요. 근데 주어진 식은 B의 세제곱 뭐였죠? B 더하기 2에다가 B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네요. 그럼 B 마이너스 2B니까 뭐가 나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어요. 다음 몇 번? 5번. 다음 1313번 볼게요. A 플러스 B는 2고, 아, A, B도 2래요. 이때 A의 100제곱 더하기 B의 100제곱을 계산하래요. 여기 볼게요. <clears throat> A 플러스 B가 2라고 했으니까, 자, A는 넘어가서 뭐가 되죠? 2 마이너스 B가 될 거예요. 그러면 A의 제곱은 여기 AB가 되도록 하려면 여기 앞에다가 A를 이렇게 집어넣어 줄게요. AB가 되도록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A제곱을 계산해 보면 A-AB가 되는데 AB는 다시 뭐라고 했죠? 여기 2라고 했잖아. 그대로 A-2가 될 거예요. 자, A제곱은 A-2라는 걸 찾아냈어요. 그럼 A 세제곱은 뭘까? A-2에다가 다시 A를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는데 A제곱은 앞에서 뭐라고 했죠? A-2라고 했죠. 마이너스 A. 요게 A-2고 마이너스 A 따라와서 없어지고 뭐가 됐어요? A 세제곱이 마이너스 2가 됐어요. 그럼 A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A의 100제곱 계산할 수 있겠죠. A의 100제곱은 A 세제곱에 33제곱의 A잖아요. 근데 A 세제곱이 마이너스 2였단 말이야. 요렇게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마이너스는 33제곱이 마이너스고 2는 33제곱 하면 2고 뒤에 A 남아있으니까 A의 100제곱은 아 마이너스 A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다음에 여기서 b는 뭐죠? B는 똑같아요. 방법 똑같이 똑같이 풀면 돼. 더 풀어볼게. 자, b는 뭐가 되죠? B는 2-a가 됐어요. 근데 우리한테 준 건 ab잖아요. 그럼 여기 뒤에다가 b를 곱해주면 돼요. 뒤에다가 b를. 그래야 ab를 계산할 수 있겠지. 그럼 b의 제곱은 b-ab 이렇게 됐어요. 근데 ab가 뭐라고? 2랬어. b-2가 된 상황이야. 자, b의 제곱이 b-2예요. B의 세제곱은 어떻게 구해? b-2에다가 b를 곱해주면 되죠. 앞에다든 뒤에다든 상관없어요. 얘는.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b가 되는데 b의 제곱은 앞에서 뭐라고 했어? b-2라고 했고 또 b를 빼주면 아, 얘 똑같네. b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2가 됐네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b의 100제곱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요? 얘랑 똑같이 마이너스 b가 되겠죠. 똑같으니까 완벽하게. 그러면 a의 100제곱 더하기 b의 100제곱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a 플러스 b인 거예요. 근데 a 플러스 b가 뭐랬어요? 2랬어요. 따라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1313번에 답 몇 번? 2번. 다음 1314번 볼게요. F의 AB가 AB-BA래요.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어요. 기역 볼게요. F의 AB는 뭐죠? AB-BA죠. 그다음에 F의 BA는 뭐예요? 그러면 BA는 순서가 바뀌어야 되지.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니까 BA 마이너스 여긴 뭐가 돼야 돼? AB가 되는 거예요. 얘네 둘이 같아요? 같지 않아요. 왜? AB와 BA가 같지 않잖아. 일반적으로 AB와 BA가 같지 않잖아요. 행렬에서는 곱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 둘은 같지 않아요. 기역은 틀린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틀려요. 1314번 기역은 틀렸다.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 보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F의 KA, KB가 뭐가 되는지 계산하래요. 그럼 KA의 KB면 A라는 행렬에 KA가 들어갈 거고 B라는 행렬에 KB가 들어갈 거고 마이너스 B라는 행렬에 KB 여기 그 순서대로 적고 있는 거야. A 대신에 이제 KA가 들어오겠죠. 그럼 얘는 K의 제곱에 AB 마이너스 K의 제곱에 BA일 거예요. 그럼 얘는 K 제곱으로 묶어주면 AB 마이너스 BA죠. 근데 AB 마이너스 BA는 처음에 뭐였어요? 얘는 K 제곱에 F의 빼고 적을게. F의 A, B, A, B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K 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K라고 했네. 따라서 니은은 어떻게 됐어? 틀렸어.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보니까 어떻게 돼 있나? F의 AB 더하기 F의 AC를 계산하래요. F의 AB는 AB-BA이고 F의 AC는 AC-CA죠.
그 다음에 F에 A에 B 플러스 C를 계산해 볼게요. 요거 어떻게 해야 돼? 앞에 거 먼저 뒤에 거 요렇게 곱해주고 빼기 B 플러스 C에 A 요렇게 계산해 주는 거죠. 계산하면 AB 플러스 AC 마이너스 BA 마이너스 CA 이렇게 됐어요. 두 개 같은지 보자. AB 같아, <clears throat> AC 같아, 마이너스 BA 같고 마이너스 CA 같네. 아, 같네 둘이. 그럼 디귿은 맞았네요. 다음 몇 번이죠? 3번. 1315번 볼게요. 2차 정사각 행렬 AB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라고 했네요. 기역 볼게요. 기역 보시면 이제 A 플러스 B의 제곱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일 때 AB가 영행렬이 되는지 이제 확인하라는 거예요. AB가 영행렬인가 이게 물어본 거죠. 이거면 이거니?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 먼저 계산할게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가 되죠? A 마이너스 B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A 플러스 B제곱 될 거예요. 근데 요 두 개가 같대요. 같으면 여기 A제곱 B제곱 같으니까 나머지 요 두 개가 같아주면 되겠죠. 따라서 A 플러스 BA는 마이너스 A 플러스 AB 플러스 BA하고 같아요. 즉 이 말은 뭐예요? AB 플러스 BA가 영행렬이어야 된다는 거죠. 요게 영행렬이려면 AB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BA가 되겠죠. 일반적으로 AB와 BA가 영행렬은 아니죠. 일반적으로는. 뭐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어떤 것들은 곱해서 영행렬이 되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기 지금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AB는 영행렬이 아니라 마이너스 BA가 됐어요. 기역 틀렸죠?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 보시면 A제곱은 2고 B의 제곱은 B일 때 ABA의 제곱을 계산하래요. 요거는 ABA를 두 번 곱하라는 거잖아. 요렇게 되겠죠. 근데 곱셈에서 행렬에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지만 결합 법칙은 성립한단 말이야. 어떤 걸 먼저 곱하든지 그건 상관이 없어. 가운데 두 개를 먼저 곱해볼게요. 요렇게. 가운데 두 개를 먼저 이렇게 딱 떼어냈단 말이야. 그럼 요게 뭐예요? A제곱이죠. 근데 A제곱은 뭐랬어? 2랬어. 어? 곱셈에서 2는 곱하나 마나인 거지. 사라지겠네. 그러면 AB, BA 요렇게만 남겠어요. 또 가운데 두 개 먼저 곱할게요. 근데 B의 제곱 요건 뭐래요? B랬어요. 따라서 뭐가 되지? A, B, A가 되네. 어? 맞네요. 니은은 맞았네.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A에 A 플러스 2는 2고 A, B는 마이너스 2래요. 근데 이때 B의 제곱을 계산하래. 요게 A 플러스 2, 2가 되는지 물어봤어. 요거면 요거니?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한번 계산해볼게요. B의 제곱을 계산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 B가 없잖아요. 그럼 B를 만들어줘야 돼. B를 만들면서 뭔가 AB가 되도록 계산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요거 그럼 먼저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A제곱 플러스 A가 2예요. 근데 자, B를 AB가 있어야지 뭔가 계산이 될 것 같잖아요. 그럼 여기 뒤에다가 B를 곱해주면 AB가 나오겠지. 뒤에다 B를 이렇게 곱해줘 볼게요. 그럼 A제곱 B 더하기 AB는 B 이렇게 됐어요. 자, B를 구했어. 근데 AB, 자, B를 다시 보자. B는 보니까 A제곱 B는 AAB죠. 그 뒤에 AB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AB는 뭐래? 마이너스 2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2니까 곱해주면 마이너스 A죠. 얘는 뭐야? 마이너스 2야. 자, B가 이렇게 나왔어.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뭐야? B의 제곱이잖아. B의 제곱, 요걸 제곱해도 되고, 아니면 뭐 B의 제곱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를 요걸 제곱해서 계산을 해도 되고, 아니면 앞에 있었던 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에다가 B를 한 번 더 곱해도 돼요. 뭘 해도 상관없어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B 요렇게 될 거예요. 근데 AB는 뭐랬어요? 마이너스 2랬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고, 아까 B는 뭐라고 했죠? B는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2랬죠. 요거 이제 계산만 해주면 끝나겠지. 2 플러스 A 플러스 2니까 얘는 A 플러스 2, 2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맞나요? 요거 맞네. 따라서 디귿도 맞았네요. 답은 니은 디귿. 몇 번? 5번. 다음 1316번 볼게요. 1316번. 와, 드디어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쎈수학, 공통수학 1 다 끝나는 거야. 오, 고생 많았어요. 자, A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1이래요. 이때 A의 제곱 플러스 A의 5제곱이 PA 플러스 QE가 된대요. 요걸 이제 계산을 해라라고 했는데, 요거 물론 A 제곱 계산하고 5제곱까지 계산한 다음에 A에다가 P 다 P배하고 E에다가 Q배 해가지고 더한 다음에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풀려. 안 풀리는 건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지만 우리는 막강한 정리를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뭐 있어요? 케일리 해밀턴 정리. 얘를 이용할 거예요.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AD 마이너스 BC의 E는 0이죠. 요거 정리해주면 A제곱은 뭐가 되죠? A 플러스, 2A 플러스 2가 되죠. 요거 넘어온 거야. 넘겼어. A제곱 벌써 계산했네? 그럼 A 5제곱도 계산해보자. A 5제곱 계산하기 전에 4제곱 먼저 계산할게요. A 4제곱은 2A 플러스 2를 제곱해주면 되죠. A 제곱을 제곱하면 되니까 요게 A하고 2밖에 없을 때 한쪽이 단위 행렬일 때는 그대로 곱셈 공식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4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는 물론 2의 제곱이니까 2가 된 거야. 근데 4에다가 A제곱짜리 원래 뭐, 이거 뭐였었어? 2A 플러스 2를 다시 대입해주면 되죠. 그럼 얼마지? 8A 플러스 4E 플러스 4A 플러스 2니까 12A 플러스 5 이네. 아직 덜했죠. A 5제곱 계산해야 돼. A 5제곱은 A 5제곱은 A 4제곱에다가 12A 플러스 5A에다가 A를 한번 더 해줘야 되죠. A를 더 해줘야 돼. A 5제곱이 되지. 그러면 12A의 제곱 플러스 5A네요. 근데 A제곱은 아까 뭐랬어? 요거 2A 플러스 2랬지.
계산해주면 24a 플러스 12e 플러스 5a니까 29a 플러스 12e네요. 힘들다. 그치? 여기까지 했어. 근데 뭘 더해야 돼? A제곱 더하기 A 5제곱을 더하래요. A제곱 여기 있네. 2a 플러스 2고 A 5제곱은 29a 플러스 12e예요. 맞아. 더하면 얼마지? 31a 더하기 13e야. 그럼 P는 31이고 Q는 13인 거죠. 근데 뭘 구하래요? 두 개를 더하랬어. P 플러스 Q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얼마? 44. 마지막 거 정답 44네요. 고생 많았어요. 안녕.